베이비도지의 최근 흐름을 일봉상 차트를 확대했을 때 확인할 수 있듯 이전 추세적 하락을 멈추고 얼마 전 일명 급등 신호라고도 할 수 있는 쌍바닥 형성과 함께 이제 추세 전환을 준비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 이를 과거부터 볼 수 있는 차트로 축소시켜보면 과거부터 꾸준히 일정한 급등 패턴을 만들어 오고 있다는 점에서 이런 기술적인 면에서 여러 측면에서만 봐도 베이비도지의 급등이 임박했다는 기술적 결론이 도출되는 가운데 이 결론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드디어 가시화되고 있는 베이비도지의 새로운 거래소에 대한 상장 일정과 또 그 일정에 발맞춰 최근 새롭게 잡힌 새로운 플랫폼 프로젝트 출시 일정까지 이 두 가지의 일정이 함께 인접하게 잡히면서 베이비도지의 또 하나의 급등 패턴이 만들어질 타점이 임박했음을 알려오고 있고, 좀 더 디테일하게 이 시점이 이번 달인 5월 초경으로 예정되어 있다는 것까지 확인하게 되면서 여러분이 이 일정과 함께 나오게 될 못해도 최소한 200% 이상의 이번 수익 기회를 꼭 잡으실 수 있도록 빠르게 공유드리고자 이번 영상 좀 급하게 준비하게 됐는데요. 지금부터 이번 영상을 통해서 내용 확인하게 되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 일정들이 이번 5월 초경으로 모두 맞춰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말 안에 급등이 시작된다고 하더라도 이상할 게 없을 만큼 일정이 임박해 있으니 서론은 여기서 이쯤 그만하고 영상 본격적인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까지만 정중히 부탁 말씀드리며 빠르게 바로 이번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트에 대한 부분은 서론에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굳이 더 차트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핵심만 짧고 굵게 전달드리기 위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서론에서 새로운 거래소로의 상장 관련 일정을 언급드렸는데, 실제로 작년 12월 중순경에 베이비도지는 이미 코인베이스로의 상장 신청서 제출을 완료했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코인베이스 측에서도 이처럼 공식적으로 베이비도지의 상장 신청서 접수를 확인했다는 답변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렇게 코인베이스 상장 관련 소식은 그 이후에 아무런 별다른 특별한 업데이트가 된 소식이 없었고 한동안 그렇게 조용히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최근 베이비도지가 공식 커뮤니티 계정을 통해 다시 코인베이스의 상장에 대한 언급을 다시 한번 하기 시작했죠. 자, 여기 문구를 보시면 It's time for Coinbase, 코인베이스에 상장될 시간이 됐다라는 문구와 함께 그 아래는 이처럼 $0.0002라는 구체적인 상장 가격까지 함께 기재를 해놨고, 또 그 앞에 잘 보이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모티콘 중 soon, 그러니까 곧이라는 문구가 들어간 이모티콘을 함께 사용하며 곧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진행될 거라는 의미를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거기에 작년 말경에는 바이낸스에 새로 상장이 되면서 보인 상승이 당시에 저가 대비 고가까지 약 600%가 넘었던 것까지 고려를 해본다면 코인베이스 상장에서 나오게 될 급등도 결코 무시할 수준은 절대 아닐 겁니다. 게다가 새로운 상장 일정 이외에 잡혀있는 또 다른 일정까지 고려해본다면 더욱더 이번 코인베이스의 상장 일정과 그 일정에 맞춰서 나오게 될 이번 급등 가능성은 그만큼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이 추가 일정은 바로 베이비도지의 밈코인 발행 플랫폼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퍼피펀에서 이번 5월 7일 안에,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안에 새로운 프로젝트인 AI 에이전트 출시 관련 일정을 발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는 이제 베이비도지가 AI 메타와도 접목되는 메타의 확장성을 확보하게 되는 프로젝트 일정이 되는 건데, 이 일정이 앞서 코인베이스 상장과 얽히게 되면서 발생할 파급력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이들의 일정들은 가히 어마어마할 급등을 불러오게 할 테고, 또 아직 이 코인베이스 측에서 확정된 공지를 내린 게 아니긴 하지만 베이비도지의 현 상황에서 이만큼의 상승을 발생시켜줄 이렇다 할 호재가 될 만한 것도 현재는 없는 상황에서 과거에 이런 급등 패턴을 맞춰줄 수 있는 이 정도의 상승력을 보이게 하기에도 또 이 코인베이스 상장과 새로운 프로젝트의 출시 일정이 합쳐진 것만한 호재도 또 없기 때문에 여러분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될 텐데요. 그리고 본래 상장 관련 공식 발표는 원래 당일이나 빨라야 하루 전에 공식 발표가 나오는 게 일반적인 상황에서 현재 이 플랫폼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관련 일정 또한 이처럼 5월 7일 이내로 잡혀있는 만큼 당장 다음 주가 되기 전인 이번 연휴 기간 안에 이 새로운 상장 일정까지 잡힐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건 이제 다들 인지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베이비도지에서 과거부터 일정한 패턴으로 나오고 있는 이런 급등 패턴이 이제 곧 임박한 상황에서 못해도 200% 이상은 뿜어낼 이번 급등의 정확한 시점과 그때 여러분이 설정하셔야 될 최종 목표가는 얼마이고, 그리고 현재 이 베이비도지가 상장되어 있는 여러 거래소들 중에서 어떤 거래소를 통해 미리 물량을 확보해두는 게 이번 상장 일정에서 나오게 될 상장빔 효과를 수익으로 가장 크게 챙길 수 있는지까지 모두 함께 공유드리려 하는데요. 근데 이 부분 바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기 전에 여러분 혹시 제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구독과 좋아요 모두 완료해 주셨을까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유드리게 될 내용들이 어쨌든 재단 내부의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공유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 정보들을 이용해서 수익 나시는 분들은 사실 상관이 없겠지만, 반대로 이 정보를 공유받지 못해서 그로 인해 특히 손실까지 발생되는 분들로 인해서 제 개인적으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예민한 부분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저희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을 대상으로만 별도로 공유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이번 영상에서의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까지는 그래도 모두 구독자분들로 포함해서 이번 내용부터는 모두 함께 공유드리려 하니까 아직 이 구독과 좋아요 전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완료해주시고, 모두 완료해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2817-4980으로 이처럼 타이밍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이용 중에 있는 문자 자동 전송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곧 임박해 있는 베이비도지의 새로운 일정 관련해서 정확한 날짜와 그리고 최종 목표 가격, 그리고 선취매를 활용할 거래소까지만 간단하게 정리된 내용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되실 거고요. 그 밖에도 혹시 내가 다른 코인들도 함께 투자를 하고 있는데 시시때때로 나오는 코인들의 각종 이슈나 또는 예정되어 있는 호재들, 그리고 전체적인 코인 정세에 대해서 읽어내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으시잖아요. 이런 분들께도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현재 내가 투자 중에 있는 다른 코인에 대한 이슈나 혹은 예정되어 있는 호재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전체적인 코인 정세에 대해서 이를 읽어내시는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코인 정보를 공유드리고 있는 채널이 하나 있으니까 이 채널 통해서 확인해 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이 채널에는 비트코인 매매 관점도 공유를 드리고 있지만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정보들도 다양하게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고, 또 우리가 쉽게 정보를 얻기 힘든 이 밈코인들에 대한 정보들, 일정 같은 것들까지도 함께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이 코인 관련해서 다른 정보들까지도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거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보 채널 한번 참여해 보시고, 이 코인 정보 채널 참여하시는 방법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2817-4980으로 여기 보이시는 제 필명 K라고 보내시면은 제 정보 채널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발송이 되게끔 제가 설정을 해뒀으니까 방법 한번 참고해 주시고, 저희 정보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자료들 봤는데 아니다 싶으시면은 솔직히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손해보실 거는 없을 거예요. 밑져야 본전이니까 채널 참여하셔서 정보들 많이 얻어 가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 채널 입장이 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2817-4980 이쪽으로 이렇게 고래라고 따로 메시지를 좀 보내주시면 이분들은 제가 이 고래들이 걸어놨던 이 고래들의 매도 구간 어딘지랑 여러분들이 어디를 목표가로 잡아야만 하는지 이것만 별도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분들은 제 연락처로 이렇게 고래라고만 메시지 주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하다못해 이 비트코인을 매매할 때에도 이 고래들은 당연하고 얘네들 수급을 확인할 줄 아는 사람들은 다들 이 고래들이 매도하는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또 고래들이 저가에서 다시 매수를 할 때 이걸 또 확인하고 똑같이 이렇게 매수를 해서 이 고래들을 똑같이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왕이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하시는 게 낫지, 이렇게 올랐을 때 더 오르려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못 팔고 결국엔 이렇게 밀려가지고 물렸을 때 상황을 후회하는 그런 일은 굳이 겪지 말길 바란다는 말씀 끝으로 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